지금부터 방 바꿀 기회를 드릴 텐데요.
네.
자, 방을 바꿀 수 있는 게임은 스타킹 줄다리기입니다. 일단 룸메이트끼리 한 팀입니다. 서로 연결된 스타킹을 각자 머리에 뒤집어 쓰고 줄다리기를 하시면 되고요. 스타킹이 벗겨지면 탈락이고요. 점수는 1, 2, 3등이 3점, 2점, 1점씩입니다. 총합 점수가 1등인 팀에게 방을 바꿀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와우. 알겠습니다.
예.
나오길 잘했다.
아, 죽다가 살았네.
죽다가.
이거 왜 안 나왔어 근데? 나와야지.
아니 나는 셋 다 당연히 우리 다 꽃게를 잡으러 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시간대가 다른 줄 알았어.
그러면은 일단 저 팀만 못 이기게 하면 되는 거네. 어차피 방 바꿀 생각 없잖아요.
그렇죠.
단합해서
둘이 한 방에 저기만 벗겨내면 돼. 단합해서 둘이 한 방에 저기만 벗겨내면 돼.
벗겨내면 돼. 형, 여기 KBS야.
뭐? 야, 시청자분들은 우리 국민분들 다 보는데 이거를 짠 거 해?
자, 그래도 우리가 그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다 드러내고 방송할 수 없지만 한 번 정도는 드러내놓고.
아, 그래도
드러내놓고. KBS예요.
자, 1라운드 누가 출전하시겠어요?
가봐, 가봐.
기훈이 배우팀으로 가시죠.
그럴까요?
네.
가운데 있는 사람은 어느 쪽으로 서요?
아, 알아서요.
턱까지, 턱까지, 턱까지. 쪽을 보고 쓰나요? 아니면 반대쪽? 턱을 당겨.
아니, 공격.
손으로 잡으면 안 된다고요?
네.
벗겨지면 탈락. 앞에 안 보여.
야, 네 목젖에다 끼워라. 알았어. 야, 네 목젖에다 끼워라. 알았어.
야, 목젖! 야, 나이를 목젖 잡았어요?
아, 내가 목젖에다 끼우라 그랬어.
2등은 해야 돼, 기본 2등. 오케이?
길어지는 쪽으로 같이 따라가서 한 번 벗겨질게. 뭔 말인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같이 달려가.
꼴찌만 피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우리가
형, 우리 약간 옛날 영화에 나온 도둑들 같아. 옛날 영화의 도둑들.
아, 야, 이거 앞에 안 보여.
선호야!
응.
잘생겼다.
형, 배우다. 우리 셋 다 배우팀이네.
오케이.
준비, 시!
아까 박순재 선배다. 공격한다. 야, 오케이. 잠깐만, 형, 왔다 갔다 해야 돼, 왔다 갔다 해야 돼. 잠깐만, 형, 왔다 갔다 해야 돼, 왔다 갔다 해야 돼. 다 따라오잖아.
왜 와? 왜 와?
야,
인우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둘이 팔짱 끼고 뛰어.
뭐 얼간이들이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얼간이들.
뭐야, 선호 어딨어? 선호 어딨어?
야, 선호 여기 있다.
아, 뭐야?
왜 바보들 같아?
되게 재밌어 안 해줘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얘를 어떻게 죽이지?
어떡하지?
인우야, 너 어떡하지?
야, 인우야, 네가 가면 안 된다고.
왜?
야, 얘를 어떻게 해야 되잖아.
어?
민우야, 언덕 위로 올라가 봐.
언덕 위로 하는 거야?
야, 인우야, 야, 인우야,
고개 내리고, 고개 내리고. 고개 내리고, 고개 내리고.
재밌어. 아, 바보 아니야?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그다음에 뛰어.
어? 야, 너 바보냐?
왜 자꾸 따라와?
당연히 따라오겠지, 얘가.
살고 싶어?
힘들어 죽겠네.
제가 볼 때 이렇게 한 시간 넘게 하는 것 같은데요?
야, 너 가만히 있어봐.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정면 승부.
가만히 있어봐.
아, 얘 왜 따라와? 야, 인우야, 네가 가면 어떡해? 어? 왜 너 혼자 자꾸 단독 플레이를 해?
아니, 어떻게?
아니, 얘 왜 자꾸 단독 플레이해?
아니, 앞에 보이진 않아.
넌 뭐야?
아니, 따라가야지. 나도.
아유, 공격을 해야 우리가 끝날 거 아니야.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드라마 하기 힘들겠는데?
가만히 있어봐.
드라마 하기 힘들죠, 이 정도는.
정면 승부 하자고, 정면 승부. 야,
아, 그거 둘이 떨어져, 둘이 떨어져.
왜 떨어져? 네가 저로 가.
아, 둘이 떨어져.
아, 네가 저로 가라고.
네가 뒤로 가면 떨어지는 거야. 뒤로 가면 떨어질게.
그럼 우리 하나, 둘, 셋 이쪽으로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이렇게.
아, 같이 가면 안 되지.
아이,
야, 이러고 두세 시까지 있겠다, 지금 이게 잘못하면.
아니, 뭐 둘이 같이 가면 안 되니까.
같이 가지 어떻게 해.
떨어져, 너무 좋아. 알았어.
너는 잘 보인다, 너 눈. 와, 이거 좋아. 근데 너무 2대1이야, 뭐야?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 잘했어, 잘했어.
저런 방법이 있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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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 좋아. 오, 좋아. 와! 오, 좋아. 와! 야! 야! 뭐야? 야, 뭐야? 된 거야? 야, 이겼어. 야, 된 거야? 야, 이겼어. 와! 야! 아이고, 아이고.